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가을 장마의 영향으로 대구와 경북에도 오늘 밤부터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경북 북부 지역은 최대 200mm가 넘는 집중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보돼 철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이종영 기자, 자세한 비 상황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안동댐에 나와 있습니다. 조금 전부터 이곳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지금은 많은 양이 아니지만 밤부터는 사정이 크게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압골과 저기압의 영향으로 대구와 경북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까지 많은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대구 경북이 50에서 150mm이고 상주와 영주, 봉화 등 경북 북부 내륙에는 최고 200mm가 넘는 집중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내일 새벽에는 시간당 50mm의 매우 강한 비가 오는 곳도 있어 안전사고 예방과 시설물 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경상북도는 최근 태풍과 잦은 비로 산사태나 붕괴 위험이 있는 재해 우려 지역 387곳에 대한 사전 예찰을 마쳤습니다. 침수나 붕괴 등 위험 신호가 감지되면 재난문자와 마을방송 등을 통해 경로당과 마을회관 등으로 대피하도록 안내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침수에 대비해 빗물 저류시설과 배수펌프장 100여 곳의 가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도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열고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동에서 KBS 뉴스 이종영입니다.